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십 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우리 말씀 캠페인 두 번째 주, 우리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시다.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은 언제나 언제나 선하고 좋으시다. 이것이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하나님이 언제나 선하고 좋으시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품에 있어서 본질적으로 선하신 분이십니다. 선 외에는 다른 어떤 것이 되실 수 없으신 우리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선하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한 사람이 달려와 꿇어 엎드리며 말하지요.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렇게 질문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사람의 의도를 아시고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 한 분만이 온전히 선하시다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선하다라고 이야기하려면 그리스도께서 신성을 지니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고백할 때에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하시다는 사실의 고백이 참 뜻을 가진다는 것을 반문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언제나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어떤 일을 하시거나 어떤 상황을 허락하실 때, 누구와의 관계 속에 어떤 상황 속에 들어가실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선의 기준이 되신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흔들림 없는 신앙의 고백이지요. 그런데 인간의 타락은 어디에서 시작이 됐습니까? 그것은 선의 기준을 바로 자기 자신으로 삼을 때 인간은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지극히 개인적인 자기의 욕망, 주관적인 자기의 느낌, 이것이 바로 선악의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선의 기준이신데 인간이 선의 기준이 될 때 인간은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기준이 되시는 선악의 기준을 올바로 배워가기 전까지 인간은 선악의 기준을 자기 자신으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자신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선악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인데, 인간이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의 열매를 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욕망을, 자기 자신의 생각을, 자기 자신의 감정을 선과 악의 기준으로 삼아버립니다. 그래서 내게 좋은 것? 그러면 다 좋은 거예요. 어떤 사람이 내게 순간적으로 별로 안 좋은 것처럼 느껴져요? 그럼 그 사람은 나쁜 거예요. 나의 기분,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하는가 하는 순간적인 것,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그래야 자신의 모든 행위에 있어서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지 않고 막 살아요. 아주 나쁜 짓도 막 해요. 경제적인 이득을 위해서 뭐 선과 악의 기준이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냥 나한테 잘하고 나한테 굽실거리고 나한테 뭔가 순간적으로 좋은 것을 해준다고 느껴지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 선악의 절대적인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삼지 못하고 나 자신에 있어서의 기분, 나의 순간적인 느낌, 내가 바로 선악의 기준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타락한 세상의 근본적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 보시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가 먹은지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내가 지금 보는 것, 내 눈에 보기 좋은 것, 내가 지금 탐스럽게 느끼는 것, 그것으로 인생의 기준을 삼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망가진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좋은 것이 나쁜 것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선악의 기준 자체가 타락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빨이 썩어서 치과에 온 아이에게 치료가 순간적으로 나쁜 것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인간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이 좋지 않은 것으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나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도 당연히 죄의 삯으로 주어진 죽음은 나쁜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죽음은 나쁜 것입니다. 치과 의사에게 충치가 나쁜 것처럼. 하지만 만약 하나님께서 죽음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온전케 하신다면, 충치를 뽑는 과정을 통해 아이를 온전케 하는 것처럼 인간에게 죽음의 과정을 허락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영혼을 치료하신다면 우리에게는 나쁜 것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 우리 영혼엔 좋은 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에서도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함께 슬라이드 참조하면서 읽을까요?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시작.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왜냐하면 믿음의 백성들은 죽음을 통해 자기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천국의 소망으로 나아가는 법, 그 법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순간적으로 내게 나쁘고 힘들고 괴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 결국은 선을 이루시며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바꾸어 주시는 지극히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본문 앞에 조금 길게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이빨이 썩어 치과를 찾은 아이에게 그 아이가 나갈 때 결국은 좋은 것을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 외에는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기도와 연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칠 절과 팔 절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 생활을 돌아보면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셨습니다. 때로는 새벽 미명에, 때로는 밤이 새도록 사역의 중간중간마다 공생애의 시작의 때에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공생애를 끝맺으실 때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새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시고, 바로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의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여러 문제에 직면할 때마다 이 혼탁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바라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 생활의 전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성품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구 절, 십 절, 또 십일 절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증거되어지고 있는 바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이런 아버지가 있을까요? 세상에 간혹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병적인 아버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집어줄 사람이 있겠네요. 뭐 농담하는 거 아니면 누가 그러겠습니까? 없지요. 우리처럼 선과 악이 혼재해 있는 회색과 같은 존재인 우리 인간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녀들에게는 우리 입장에서 최선의 좋은 것을 주고자 할진대, 우리는 요즘은 자녀들에게 너무 좋은 것을 주려고 해서 자녀들이 스포일되는 경우도 많죠. 인간의 입장에서 너무 우리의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자 하는데 죄악이란 조금 더 없으신 성품 그 자체로 선하고 완전한 선함 자체이신 하늘 아버지께서 십일 절 마지막이죠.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왜 하나님을 인색한 자로, 왜 하나님을 무관심한 자로, 왜 하나님을 악한 자로, 왜 그렇게 여기면서 신앙생활을 하느냐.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지극히 선하신 분이며 구하는 자에게 선한 것을 주신다는 그런 믿음에 근거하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 씨에스 루이스가 어린 아이를 위해 지은, 아이들을 위해 지은 책 나니아 연대기 보면 그것이 어린 아이들 동화책인 것 같지만 사실은 어른들이 읽어야 하는 신앙 서적이죠. 거기에 보면 이제 어, 마녀가 등장합니다. 겨울나라의 마녀죠. 얼음나라의 공주입니다. 지나가는 곳마다 모든 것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겨울로 둘러싸버리는 그런 마녀입니다. 세상 모든 것이 얼게 되고 지나가는 곳곳마다 모든 것이 차갑게 되고 모든 생물의 희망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제 그러던 어느 날 놀랍게도 땅이 녹기 시작하고 새들의 노랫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 백합화가 여기저기 피어나기 시작하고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바다 건너 위대한 임금의 아들인 사자 아슬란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씨에스 루이스의 나니아 연대기에서 사자 아슬란이 아슬란이 오고 있다. 이것이 하나의 문구죠. 아슬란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씨에스 루이스는 이 사자, 이 사자에서 유다 지파의 상징이 사자잖아요. 그리고 바로 유다의 지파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사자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상징하고 있는 그런 것인데, 그래서 이 아슬란이 멀리에서 다가오는 것만으로 얼어붙었던 세상이 녹기 시작하고 모든 풍경이 변화되고 마녀의 마법은 무너지게 됩니다. 기도란, 기도란 성도 여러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우리의 믿음의 행위인 기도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에 맞아들이는 우리의 순종의 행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구하고 찾고 두들릴 때 우리의 마음의 길이 열리게 되고 아슬란이 오듯 그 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차가웠던 마음을 녹게 만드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생명을 불러일으키시는 놀라운 능력으로 다가오시는 거죠. 만일 기도의 문이 우리에게 막혀 있으면 우리가 정말 습관적인 어떤 그냥 아무 뜻 없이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참으로 주님과의 깊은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영적인 기도가 우리 가운데 살아있다면 우리에게 때로 고난이 많고 문제가 끊임없이 밀려오는 것 같아도 사실은 진심으로 기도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찾고 두드리고 구하고 그 앞에 나올 수만 있다면 사실은요, 그 사람은 괜찮은 사람. 그 사람은 영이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문이 막혀 있다면 겉으로 아무리 잘 사는 것 같아도 그 마음은 차가운 얼음덩어리가 될 것이고 안으로부터 썩어 들어가는 영이 살아있지 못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환경에서도 기도의 문이 막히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좋으신 하나님, 정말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주제로 함께 우리 말씀을 배워나가실 때 좋은 것으로 우리를 가득히 축복해 주시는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떤 상황에서도 간절히 구하고 찾는 그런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성도 여러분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 모두가 신뢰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숙제를 허락해 주셨다면 그 숙제를 그저 나쁜 것으로만 받지 마시고, 아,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 결국은 좋은 것으로 내게 주시기 위하여, 우리의 가정에 허락하시기 위하여 주시는 것이구나 붙드시고 그 고난과 고통과 인생의 숙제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구하고 찾고 선한 것을 두드릴 수 있는 그런 끊임없는 기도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 생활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뜨거운 기도 생활을 위해서 성령 충만함을 부어달라고 성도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말씀 캠페인이 잘 진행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소그룹에 한 팔십여 분 함께 참여하고 계신데 우리가 그 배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깨닫고 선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말씀 캠페인 위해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열심히